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11절 말씀입니다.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아멘. 이 사람은 밥을 먹고 힘을 얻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육신의 힘으로 그 힘으로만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은 사랑을 먹어야 합니다. 사랑을 먹을 때 사람은 마음의 힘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사람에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필요한 힘은 영혼의 힘입니다. 영혼의 힘이 없으면 이유도 없는 공허함에 사로잡혀 모든 의욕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영혼의 힘을 사단에게서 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단 힘을 주는 목적은 결국은 그 사람을 멸망시키는 것이지만 어쨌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사단이 주는 힘도 능력을 발휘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혼의 힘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삽니다. 육신의 힘보다도 또 마음의 힘보다도 하나님께로부터 받게 되는 영혼의 힘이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이 영혼의 힘을 골로새 성도들에게 주시기를 중보기도하고 있는데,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두 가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의 힘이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그 영광의 힘이 우리가 가진 모든 능력으로 하여금 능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영광의 힘은 인간의 차원으로 더듬어 오를 수 없는 초월적인 영역에서 오는 하나님의 능력을 말합니다. 예를 든다면 무덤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일으키시는 그런 능력을 의미합니다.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능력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 능력을 힘입어야 불같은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 이 능력으로 능하게 하심을 받아야 돌로 치는 것과 또 톱으로 켜는 것 같은 환난도 이길 수 있고 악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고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고 영적인 전쟁에 용감하게 나가 사단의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한 힘을 체험하게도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포도원에 심으신 포도나무와 같습니다.
포도나무가 주인에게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길은 포도 열매를 실하게 맺는 일뿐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릇 내게 붙어있는 열매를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과실을 맺는 가지를 깨끗하게 하신다는 것은 더 많은 과실을 맺게 하시려고 힘을 몰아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즉 주님께 붙어 사는 삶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루를 살면서 얼마나 주님과 붙어 살려고 애를 씁니까? 오히려 내가 예수의 사람임을 감추고 싶을 때가 더 많지는 않습니까? 그 순간이 내가 예수님으로부터 떨어지는 순간입니다. 어느 순간이나 내가 예수의 사람임을 잊지 말고 누구 앞에서나 내가 예수의 사람임을 자부하고 순간순간 기도의 줄을 놓지 말고 부끄럽지 않게 사는 것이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붙어 사는 삶입니다. 그런 삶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고 그 영광을 따라 우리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능력에 사로잡히게 만들어줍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고 기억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반드시 주님 안에 거하여 주님께 붙어 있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는 이 능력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견디고 이기는 기쁨을 얻게 됩니다. 바울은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견딘다라는 말은 휘포모넨이라는 단어로 정해진 목표 지점을 향해 고난을 무릅쓰며 전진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어려운 환경에 대한 인내입니다. 또 오래 참는다는 말은 마크로디미안인데 어떤 일에도 좌절하지 않고 밀고 나가는 불굴의 의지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대인관계에서의 어려움을 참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런 의미들은 즐거움과는 거리가 먼 개념들입니다. 그럼에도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해주시기를 기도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사노라면 환경적인 어려움을 견뎌내야 할 일도 많고 인간관계에서 오래 참아야 할 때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견딤과 오래 참음을 기쁨으로 이기게 하시는 힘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으로부터 나오는 능력에 있다는 겁니다. 내 힘으로 견디다 보면 너무 힘들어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지만 영광의 힘으로부터 오는 능력은 아무리 극심한 어려움도 기쁨으로 견디게 합니다.
사람 때문에 겪게 되는 가시 같은 아픔 속에서도 웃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여유를 하나님은 이 능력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만드는 사람이 꼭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언제나 기쁨을 잃지 않게 하시고 어떤 어려움도 여유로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여러분에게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그 능력을 힘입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좌절하지 말고 기쁘게 살아가고 그 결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